묘는 초목으로 말하면 싹을 표시하죠. 묘라는 것이 이렇게 눈이 달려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콩나물 대가리 나오듯이 싹 나는 모양이 있잖아요. 그걸 본뜬 문자고, 묘라는 거는 이렇게 땅에서 싹이 솟아난다, 나무에서 순이 솟아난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표시하게 상형 표시를 요거를 이제 나무라고 한다면 여기 싹이 솟아난다, 순이 솟아난다 이런 의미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무에 가지가 나온다는 개념으로 이렇게 형체 변화를 뜻하기도 합니다. 뭐 곤충들 보면은 이렇게 유충에서 성체로 넘어가는 과정, 이런 걸 또 표시하기도 하죠. 사람들이 뭐 말하면 집의 부속품 중에서 창문, 뭐 윈도우라는 그 창문, 창틀, 이렇게 햇빛이 들어오게끔 문을 열어놓는 모양, 커튼을 젖히는 모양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요런 뜻의 의미는 그 시작적 개념이 있는 말이고, 요런 뜻의 의미는 사람과 사람이 관계에 대한 용어를 뜻하는 말이고, 요런 뜻은 소통된다 이런 의미로 있습니다. 그래서 묘라는 거를 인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의 뿌리라고 생각한다면 묘를 여러 개 표시하기 때문에 이 모두를 뭐라고 하냐면 개수가 많다 이런 식으로 말하기도 합니다. 나무 하나에 나무 가지가, 나무 줄기 하나에 가지가 여러 개 있듯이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 것을 묘라고도 합니다. 만약에 묘월에 출생을 했다면, 만약에 묘월에 출생을 했다면 첫 번째 필요한 것은 병화입니다. 만약에 묘월에 출생이 병화다. 병화가 하는 일이 뭐냐면 확장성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능력을 확장시킨다는 뜻이에요. 확장시키기 위해서는 검증을 거쳐야 됩니다. 검증을 거치기 위해서는 경쟁을 해야 됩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확장성, 능력의 확장성, 그러려면 검증 거치고 그러려면 경쟁을 해야 된다. 이러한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실력이 있어야 되는데 뭐가 있어야 되냐면 계수가 있어야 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병화는 천간에, 계수는 지장간에 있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만약에 계수가 있으면 이러한 확장과 검증, 경쟁에 필요한 절대 실력 플러스 상대 실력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절대적 실력도 되고 상대적 실력도 된다. 특히 묘월에 병화가 투간되면 상대 실력이라고 하고, 병화가 투간되지 않았을 때는 절대 실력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위험한 것이 있습니다. 묘월생이 조심할 것은 계수가 천간에 투간되면 성질이 안 좋아. 과습, 습기가 많아가지고 소가지가 안 좋아. 관계 간에 스트레스가 많아. 이걸 조심해야 된다. 그게 다시 한번 부탁드리지만 천간의 계수가 투간된 거는 실력이 남보다 뛰어날 수는 있으나 성정이 고르지 못할 확률이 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천간의 계수가 투간되면 반드시 경금이 있어서 청하게 해줘야지 성정도 고르고 실력도 오랫동안 유지되며 부가가치도 높은 사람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지지에 있기를 권장하고 천간에 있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묘 중에 어디에 있던 월지가 아닌 다른 곳에 있던 묘 중에 갑이 투간된 성격은 교육적 인물이 됩니다. 그가 속한 그룹에서 갑이 투간된 사람은 논리력을 지녀야 되며 이에 필요한 학력도 쌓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적 인물됨 그리고 논리력을 지니며 학력도 쌓아야 된다. 이러한 뜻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전부 합치니까 가장 중요한 경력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 됐다. 이러한 뜻이죠. 물론 절대적 실력도 필요합니다. 만약에 을목이 천간에 투간된 사람이라고 한다면 교육적 인물형보다는 행정형 인물형이 되길 말하고, 논리력보다는 사람을 설득하는, 설명하는, 설득, 설명, 뭐 잘못하면 영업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이러한 설득력이 있어야 되며, 이러한 학력보다는 뭐가 중요하냐면 현장 경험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러므로 이런 사람은 경력보다는 경험이 중요해졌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묘라는 것이 경력도 중요하고 경험도 중요한데 천간에 갑이 투간됐냐 을이 투간됐냐에 따라서 어느 것이 더 중요하게 삶에 부각되느냐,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이제 자축인은 문제가 그렇게 많이 없었죠. 그렇지만은 묘부터는 이제 태과불급에 대한 문제가 크게 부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춘분부터 추분까지는 경쟁이 심한 영역이라 태과불급이 많이 부각이 되고, 추분부터 춘분까지의 추운 계절은 한난조습이라고 해서 추위가 문제고, 지금부터는 더우니까 만물이 막 번지고 경쟁이 심하잖아요. 이 태과불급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을 합니다. 만약에 을목이 투간되면 개수가 여러 개고 또 병화가 있으면 속도가 빠르게 경쟁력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을목이 투간됐을 때는 시기, 질투, 관계 스트레스, 사람 간의 관계 스트레스 있잖아요. 이거 설득력을 했으니까 관계가 있잖아요. 이것이 많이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므로 자기 조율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자기 조율에 해당 사항이 있으므로 을목이 투간돼서 플러스 경금으로 반드시 있어야지 자기 조율을 하게 된다. 이러한 뜻입니다. 만약에 경금이 아니고 신금이 투간된 분들이 있죠. 이렇게 신금이 투간된 분들이 있으면 이분은 기술적 재능으로 방향 전환이 됩니다. 꽃집을 하거나 머리방을 하거나 디자인을 하거나 요리를 하거나 이런 게 기술적 방향인데, 이 기술적 방향을 뭐라고 말하냐면 의식주 문화 재능이라고 합니다. 산업재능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것만 명심하시면 갑목투관, 을목투관에 대한 논리를 여러분들이 지금 익히시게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묘가, 만약에 묘가 올해 같은 경우 해년이잖아요. 그래서 묘가 이렇게 삼합이 있으면 해묘미 삼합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돼지라고 하는 해, 양이라고 하는 미, 묘라고 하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해묘미 삼합이 있으면 이런 사람은 이렇습니다. 시작, 중간, 끝 이렇게 자기 재능을 점점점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어떤 형이라고 하냐면 아직 재능 개발이 시작도 안 했으며 아직 재능 개발이 끝나지도 않았으니 평생 재능 개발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 묘가 있으신 분은 새로운 시대에 맞는 재능 개발을 하나 더 하셔야 되겠네요. 이렇게 말하듯이 계속적인 재능 개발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재능을 개발하기 위해서 자기 투자, 자기 개발을 평상시에도 해줘야 되는데 올해같이 삼합이 드는 해는 반드시 자기 투자, 자기 개발을 해야 됩니다. 만약 이때 개발을 안 하시면은 환경에서 새로운 시스템에 적합한 자기 개발을 요구하는 성향을 띠는 환경을 만나시거든요. 이런 환경을 만나요. 그러면 나중에 뒤처진 현상이 발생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사주에 묘가 방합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다면, 방합이라는 것은 뭘 말하냐면 진도 있고 인도 있고 그리고 이들과 만나는 묘를 말합니다. 그래서 인묘진 이렇게 방합이라고 하는 건데, 이 방합이라는 것은 뭐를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냐면 학연, 지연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곳에 학연 그럽니다.
그렇죠? 학연, 지연 그러는데 지연이라는 지역, 연을 말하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때에도 조금 이 학연, 지연 이렇게 말하지만 조금은 구분하면 이렇습니다. 춘분 이전이면 학연이 더 중요하고 춘분 이후면 직장의 대인관계, 사회적 대인관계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라는 뜻입니다. 이해하셨죠? 정말? 춘분 이전은 갑목이니까 학연을 중시여기란 말이야. 춘분 이후는 을목이잖아. 그러니까 뭘 중시해야 돼? 사회적 대인관계를 중요시여기라. 물론 방합이니까 지연은 중요시여겨야 됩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3번 만약에 묘유라고 하는 충의 개념이 있다. 묘유 해서 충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묘유. 이렇게 쓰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충. 충 그럽니다. 상충이라고 하죠. 그러면 묘, 유, 상충 그러는데 이런 것은 무엇이냐면 이게 이제 학문으로 따지면 이렇습니다. 묘목이라고 하는 교육 행정 정도의 학문, 이게 문과적이죠. 유라고 하는 공학과 엔지니어 계통 그럽니다. 이것이 통섭됐다는 겁니다. 통섭됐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교육 행정에 유가 들어와서 있으므로 이과가 통섭됐다, 이런 의미를 말하는 거죠. 뭐 나쁘게 말하면 짬뽕됐다, 이과 문과가 이렇게 해서 좀 단어를 이상한 단어 쓰지 말고 통섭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이게 통섭이라고 하죠. 섭됐다. 통할 섭자입니다. 통섭, 귀자 3개 써가지고 손서자 쓴 겁니다. 통섭됐다 이렇게 말해서 통했다 그리고 섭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학문과 같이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교육행정만을 하는 곳에 가서 교육행정을 하는 게 아니라 어디 가서 산업사회에 가서 이렇게 해달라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주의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계수가 투관돼서 지나치게 습하시거나, 그렇죠? 을목이 너무 번열을 이루거나 병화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된 경우에는 관계가 안 좋잖아요. 그렇죠? 관계가 안 좋기 때문에 사람 간의 마찰이 징그럽게 많이 발생합니다. 특히 우리들 계통에 약간의 묘충의 속담이 있는데 형하고 지랄 맞게 싸우는 놈이라고 합니다. 지 형하고 지랄 맞게. 그렇죠. 뭐 형만 있어 누나도 있고 동생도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 사람하고 그 성질이 안 맞아요. 하여간 더러운 새끼 많아요. 그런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통섭 좋아하네 이 새끼 아주. 4번 만약에 여러분들이 원진이라는 게 있으면 뭐 묘신 그래도 원진이라는 게 있을 수 있죠. 그렇죠? 원진이 있습니다. 이렇게 된 경우에는 무엇을 말하느냐 이런 뜻입니다. 이때 구역에는 내가 보호해야 될 어린이, 그리고 뭐 요즘은 어린이보다 더 좋아하는 게 애완견이라며. 나는 거북이도 안 좋아하는데 거북이도 키우게 돼 있고, 이렇게 내가 돌보아야 되는 생명체들 이렇게 말합시다. 그냥 어린이부터 시작해서 그런 사람이 위험에 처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위험에 처한 그러한 사람들. 그러니까 사회적 약자, 노약자, 미성년자, 미취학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사회적 장치에서 보호를 받는 현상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어린이한테 침입자가 들어와서 내가 보호를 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감시, 감찰, 군인 경찰적 기능을 지닌 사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원진은 사람이 사람을 지키고 사람이 다른 사람의 재산과 생명을 지키는 별과 같은 존재가 바로 묘신 원진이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흔히 말하면 육합이라고 해서 뭐 묘술 이렇게 육합이 있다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직장 생활을 하는데 뭐 기타 사회생활을 하는데 사장님 근처에 있거나 뭐 상사 근처에 있거나 뭐라고 해야 되더라? 하여간 나와바리의 중심이 되는 대표 가까이 갈 일이 항상 생깁니다. 그러니까 우리 동네 말로 대빵하고 친하게 지낸다는 뜻이요. 그렇죠? 그럼 대빵하고 친하게 지내니까 중요 인물이 되겠지. 그러고 비주류, 주류 중에 주류가 되겠지. 그럼 주류가 되는 게 좋겠지. 그렇지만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항상 시비, 질투 등이 걸린다는 겁니다. 시비구설 질투 아시죠? 이런 것이 걸린다는 거죠. 다만 중요한 거는 기회가 수도 없이 많을 수 있다. 주류로 들어가니까. 하지만 아까도 말했듯이 계수가 천간에 투간돼서 뜨거워지면 과포화 상태 이렇게 생각했죠. 그러고 나서 옆에 묘충이 슬쩍 있으면 어떻다고? 일단 시비 붙어봐 이 새끼하고 떼찌잡질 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일단 좋다고만 볼 수는 없다는 거죠. 그렇죠? 이런 것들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뭐 돈 많은 대빵이 사장님 이뻐해가지고 나를 비서로 채용하면 좋은데 시어머니가 맨날 불러서 일 시키면 그것도 안 좋잖아. 그렇잖아. 그 대빵은 안 좋은 대빵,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불효인데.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러한 육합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육합도 묘술 육합의 특징은 대빵 가까이, 이게 대빵 이게 김두한 생각나네. 하여간 가까이 가는 중요 인물이 되니 시기 질투에 주의를 요합니다 하는 것이 육합입니다. 육합, 원진, 상충, 방합, 삼합, 이런 식으로 지지를 풀어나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